짐짓 범한 죄와 고의적으로 범한 죄에 대해서 어, 어제 우리는 들었습니다. 듣고 듣고 들으셔야 돼요. 죄랑 구분된다. 짐짓 범한 죄와 고의적으로 범한 죄에 대해서. 성경이 그렇게 해서 죄를 둘로 나누잖아요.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지만 만일 사람이 계획한 일이 아니고 나 하나님이 사람을 그 손에 붙여서 다윗에게 골리앗을 붙였으면 그거는 고의적인 살인이 아니죠. 전쟁 때 사람 죽이는 거는 살인이 아닙니다. 정당방위죠. 그럴 때는 도망할 수 있는 걸 허락해 주셨죠. 그러나 사람이 그 이웃을 짐짓 모사라 했으면 너는 그를 네 단에서라도 잡아내려 죽일지니라. 고의적인 죄에 대해서는 드릴 제사가 없습니다. 놀랍잖아요. 하나님은 다 용서하고 다 용납하지만 죄에 대해서는 용납하지 않으시죠. 그래서 드릴 제사가 없어요. 하나님이 직접 다루시든지 죄 백성들에게 맡겨서 처리하게 하세요. 저는, 죄는 반드시 처리돼야 됩니다. 죄는 두 가지로 나누되 죄는 반드시 처리돼야 돼요. 죄는 어물쩍 넘어가는 법이 없어요. 그건 여러분의 생각이에요. 왜 죄가 어물쩍하게 넘어간다고 생각해요? 가장 진노하시는 게 하나님이신데 슬쩍 죄 짓고 어물쩍 넘어간다, 있을 수 없죠. 하나님의 눈을 누가 숨길 수 있겠어요? 요한계시록에는 일곱 눈을 가지셨다. 성령이 일곱 눈은 완벽하잖아요. 일곱 영, 일곱 눈. 죽여라. 단에서라도 죽여라. 그가 예배드리러 왔을지라도 끌어내려라. 두 마음 가지고 예배드리는 자들 끌어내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단에 제물을 놓고 원망받을 만한 일이 생각나면 놓고 가서 화해하고 해야 돼요. 싫어요, 안 해요, 못해요? 염소입니다. 주님이 기뻐하는 거는 뭐예요? 양입니다. 양의 훈련을 받아야지 염소 훈련 받으면 안 되죠. 세상은 다 염소예요. 주일학교에서 반드시 가르쳐요. 안 해요, 못해요. 세 가지 하지 말자. 올 연초도 그랬고 작년 연초도 그랬고. 내 속에서 빼내야 돼. 약한 언어, 악한 언어에 뿌리는 생각이고, 생각은 내 마음이고 내 마음은 나 자신이죠. 안 해요, 못해요, 싫어요. 세상이 그렇게 하는 거죠. 세상 다 보세요. 안 해요, 못해요, 싫어요.
음. 끌어내려라. 단에서 끌어내려라. 그리고 죽여라. 그 죄는 죽여야죠. 반드시 죽여야죠. 그 죄는 죽여야죠. 그래서 어제 장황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팔 절 십 절에서 기름을 드려라. 기름하면 화목제 생각나죠. 아마 여러분들은 선수가 됐을 거예요. 이제 기름, 야, 생각나면 뭐예요? 기름에 생각나는 거 누가 그러시던데 미골, 야, 미골, 미골의 기름 짱이야. 양을 한번 잡아가지고 그 진짜 미골의 기름이 어딘지, 고기를 잡수려면 무슨 고기 잡수라 그랬어요? 양고기. 다 고기 차려져 있어요. 딱 보면 양이 있어요. 가야죠. 고기 중에 최고 고기가 뭐예요? 양고기. 실제로 양고기. 그 양고기 중에서도 미골이 딱 있다. 가야죠. 꼬리뼈. 다 미골의 기름이 어떤지 한번 봐야죠. 이쪽 부근에도 양고기집 있대요. 제가 알아보라 그랬어요. 한번 가보자고 우리가. 때가 오면. 근데 내장에 덮인 기름은 <clears throat> 위에서 장까지 덮여 있어요. 가장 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 덮은 기름, 붙은 기름. 덮여 있는 것과 붙어 있는 것. 아무래도 양이 작겠지. 붙어 있으니까. 이게 뭐 이렇게 복잡하냐. 두 콩팥 허리 부근 기름, 간에 덮인 기름, 네 종류가 있어요. 근데 종류는 다 똑같아요. 화목제나 속죄제나. 그런데 속죄제에는, 아, 저 화목제에는 미골에 붙은 기름이 있었죠. 한번 볼까요? 삼 장 구 절. 그런데 속죄제에는 빠져 있습니다. 그게 놀라운 비밀입니다. 자, 화목제에는 미골에 붙은 기름이 딱 들어가 있어요. 아벨이 이걸로 제사를 드렸다. 여러분만 아는 비밀. 아, 하나님, 아벨이 미골로 붙은 기름을 붙였네요. 드렸네요. 왜? 그 기름이 그 기름이니까. 아벨은 양과 그 기름을 하나님께 드렸죠. 그 기름이 이 기름. 구 절 시작. 삼 장 구 절 시작. 그는 그 화목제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그 기름, 그 기름, 곧 미골에서 밴 기름 꼬리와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다 똑같죠. 네, 네 가지 종류의 기름. 그러나 이제 중요한 거는 화목제에서 드렸던 기름과 속죄제에서 드렸던 기름의 해석이 다릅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의미가 달라요. 그래서 성경은 의미를 중요하게 여깁니다. 어, 똑같은 기름이구나. 그게 아니죠. 드리는 자와 받는 자가 달라져.
화목제에 드렸던 기름은 생명을 보호하고 연장하는 에너지 저장, 생명과 직결되는 중요한 기름입니다. 모든 기름은 하나님 거라고 화목제에서는 말씀했어요. 그런데 속죄제에서는 그런 말씀이 없어요. 모든 기름이 하나님 거라고 하는 삼 장 십육 절 화목제에서 모든 기름은 하나님 거니까 피하고 함께 먹지 말라. 이게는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 기름, 속, 화목제 때 올려지는 기름은 생명의 근원입니다. 내장을 보호해주고 지켜주는 에너지의 근원입니다. 나의 사랑, 나의 생명, 나의 예수님. 생명의 근원이죠. 내장만 딱 있으면 조금만 상처를 받아도 내장이 터져서 죽는다고. 그걸 보호해주는 게 기름이에요. 그래서 생명을 보호하고 생명을 지켜주고 모든 에너지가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이해되면 하면 가다가 내장이 기름이 없어 이게. 툭 치면 내장이 터질 거 아니에요. 그럼 죽잖아요. 지금처럼 뭐 내과로 가겠어, 어디 가겠어. 친구들하고 놀다가 툭 해버리면 죽을 거 아니에요. 터지면 죽죠. 다 보호해 주셨어요. 창조 때부터 보호를 다 해주셨죠. 생명의 근원. 그래서 먹지 말라. 기름은 뭐라 그랬어요? 가장 좋은 거. 기름 중에도 최고로 좋은 거. 미골에 붙은 기름. 그건 다 좋은 거지. 그래서 감사와 기쁨으로 드리고 지성소에 나가서 하나님을 배웠죠. 화목제 때 하나님을 배움는 영광이 있는 거죠. 뭘 드려서? 기름을 드려서. 하나님이 기뻐 받으세요. 그때 기름은 향내나는 기름이죠. 근데 속죄제 때 기름의 의미는 전혀 달라요. 아멘. 속죄제와 화목제 기름의 의미는 달라요. 같은 기름이나 미골은 빠져 있잖아요. 미골에 붙은 기름은 속죄제 때는 드리지 않죠. 이미 화목제 때 드려지지만 목록상 속죄제 때는 없는 거예요. 속죄제의 기름의 의미가 다르다. 세 번째, 속죄제 때 기름의 의미는 욕심이에요. 주여, 내가 이 기름 덩어리처럼 욕심 덩어리였습니다. 덕지덕지 붙은 욕심 덩어리였습니다. 내가 세상 것에 기름, 기름 태워서 먹으면 얼마나 맛있어요. 내가 세상 것에 욕심이 붙었습니다. 그게 속죄제의 기름의 의미죠. 여러분, 죄 지을 때 기분 안 좋아요? 좋잖아요. 그러니까 죄 짓지.
재미가 없고 어, 기쁨이 없는데 누가 죄 짓겠어요? 이 기름 태워서 먹을 때 기름이 있거든요. 재밌거든요. 요새 요 내장, 요 기름, 요게 또 인기래요, 요리에서. 왜 그거 지지고 쫙 지지고 볶고 이거 구우면 냄새가 그냥 동네에 다 퍼져나가요. 향기로운 냄새가 아니라 욕심 덩어리 냄새, 탐욕의 냄새. 다 불사르라. 더러운 것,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것을 다 불사르라 그랬습니다. 십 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떼내고 불사르라. 떼내고 불사르라. 떼내야 되겠죠. 욕심은 떼내야 돼. 탐욕도 떼내야 돼. 더러운 건 떼내야 돼. 성경 하나님의 말씀은 얼마나 꼼꼼한지. 대충 하는 거 떼야 돼. 떼야 돼. 탁 잘라내가지고 불살라야지. 십 절 말씀 같이 봅니다. 시작. 화목제 제물의 소에서 떼어냄 같이 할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번제단 위에서 불사르라. 구 절에도 시작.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내야 돼요. 뭘 떼내라고요? 욕심을 떼내야죠. 덕지덕지 붙은 욕심 떼내야죠. 그렇지 않으면 죄는 반드시 죽이니까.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죄는 반드시 죽습니다. 죄는 점점 커지면 반드시 죽습니다. 떼내서 불살라요. 불사른다는 말은 카타르라고 하는 말인데 희생 제물로 불살라 드린다. 이때는 속죄제 줘요. 잘못했습니다. 주님께 올라가는 속죄제의 기름의 냄새는 회개의 냄새고 사죄해달라고 해달라고 하는 요청이고 내가 이 기름의 향기에 취해서 죄를 지었습니다. 용서해달라고. 그 다음에 올라간다. 연기로 올려 보낸다는 거죠. 떼내서 불살래. 그래서 속죄제 때 떼내가지고 불살래. 사람의 기름덩어리 떼내면 얼마나 가벼워지겠어요. 그래서 다이어트들을 하는 거죠. 이 기름덩어리 지고 다니려고 얼마나 애먹.
먹을 때는 쉬웠는데 뺄 때는 정말 어려워. 그 왜 잡숴가지고 또 빼니라고 애를 쓰는 것 보면 참 사람도 미련하다. 죄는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요. <laughs> 우스운 얘기도 어제 목사님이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나는 한창 때 말이죠. 고깃집 가면 몇 인분 정도가 아니라 그냥 킬로그램으로 써서 먹어요. 수육 같은 거는 여덟 접시에서 열 접시. 백 킬로그램가 넘어. 그분은요, 줄넘기를 하는데 우리는 줄넘기 이러잖아. 집, 집에 방에 가봐도 자기 줄넘기는 팔뚝만 해. 그렇게 잡수고 또 그걸 빼니라고. 목사님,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왜 그렇게 잡수고 그거 빼려고? 전번 목회서신에 그 포천가 그 있죠. 그때 송어를 목사님이 대접해 주더라고요. 거기가 가장 깨끗한 송어래요. 우리나라 최전방 송어집 있어. 권사님이, 감리교 권사님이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냥 한 점 두 점 이렇게 먹잖아요. 그분은 젓가락으로 <laughs> 한쪽을 쭉 <laughs> 뭐 하는 거예요? 이 정도는 먹어야죠. 한꺼번에 쭉 한쪽이 다 비어버려요. 그 어구 중에도 그 어구라. 먹는 거를 제가 탓하는 게 아니고 그분은 그 이상의 일을 해요. 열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철야하고 매일 철야. 보편적으로 얘기할 때 왜 그렇게 잡수고 그거 빼니라고. 기름 덩어리니까. 영적으로도 기름이 있는 한 꼼짝할 수 없어요. 우리는. 왜 교회 오기 싫습니까? 기름 덩어리가 있거든요. 욕심 덩어리가 자기를 어떤 것도 못하게 만드는. 가벼워야 다닐 거 아니에요. 가벼워야죠. 신나죠. 가벼워요. 연기로 태워서 올려버려라. 떼고 태워서 올려버려라. 그 다음에 골로새 삼 장 오 절은 자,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여라. 구약에는 떼가지고 불살라라. 떼가지고 불살라라. 신약에는 죽여라. 아예 그냥 목숨을, 목, 목줄을 끊어버려요. 욕심에 대한 목줄을 딱 잘라버려야지. 죽여라. 떼가지고 그냥 떼가지고 불살라라. 품고 있는 한 언젠가는 그것이 너를 죽일 것이다. 여러분, 기름덩어리 점점 커지면 언젠가는 내 목숨을 노리지 않겠어요? 영적으로 무슨 힘이 있겠어요? 찬송에 힘이 없는 이유가 있어요. 기름덩어리가 많으니까 그것 때가 헉헉대는데 찬송이 나오겠어요? 좀 섭섭해도 들으셔야 돼. 주여 하다가 가버려요. 왜? 이 기름덩어리가 누르는데 주여 하다가 가버려요. 주여도 안 나와요. 목에 기름덩어리가 차니까. 배에 기름덩어리가 차니까 안 나와요. 그 목사님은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두 시간, 세 시간 앞장서 저보다 연세는 많아요. 저보다 훨씬 건강해요. 영적으로 똑같습니다. 기름덩어리 지고 다니면 찬송이 안 되죠. 기도가 안 나오죠. 무겁죠, 몸이. 한없이 무겁죠. 떼서 어떻게 해? 불살라. 떼보세요. 성령의 불로, 십자가 보혈로 떼가지고 처리해달라고. 딱딱 제목제목 딱 해놓으면 이제 가벼워지죠. 날르죠. 날르죠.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그래서 정리해보면 땅에 있는 지체는 죽여라. 반드시 죽여라. 기름은 반드시 떼서 불 살라라. 흔적도 없이 살라야 된다. 그래야 네가 산다는 거죠. 죽어, 그렇지 않으면. 그래서 땅에 있는 지체, 음란, 포르네이아, 포르노라고 하는 단어, 음란한 거, 무거운 기름덩어리입니다. 크게 향기가 있거든요. 그러나 그 기름덩어리 키우면 반드시 죽어요. 그거 짊어지고 어떻게 다니겠어? 딱 떼가지고 <laughs> 불살라야지. 한 번 살라서 될 게 아니야. 매일 해야지. 주여. 욥은 그래서 자기 눈하고 언약을 세웠어요. 음란한 거 보지 않기로. 보지 말아야 돼. 보면은 끌려가요. 음란한 거, 응? 이들 애들도 오고 청년들 다 와야 되는데 그거 보고 있으면 주님이 야, 참 재밌겠구나 너. 자꾸 죄하고 타협해. 그래도 이거는 봐야 되지 않냐. 그게 맛이 있으니까. 냄새가 솔솔솔솔 들어오면 할 수 없이 끌려가. 수도 없는 것들이 그러잖아요. 좋아하는 것들 떼서 다 불살라야 돼. 영적으로 도움이 안 되는 것들, 봐야 할 영화도 있고 봐야 할 드라마도 있고 다 있어요. 근데 그것이 하나님 기뻐하는 건지 내 영적인 기름덩어리인지 그건 분별해서 해야죠.
주님보다 더 사랑하는 거라면 아무리 좋은 드라마도 끊어야죠. 아무리 좋은 영화라도 끊어야죠. 왜? 결국 나를 죽인다니까. 그 기름에 영적 맛이 점점 이뤄지는 거예요. 특히 자기 전에 드라마 보고 절대 안 돼. 영상에 남아가지고 다음 새벽기도 때 절대 그런 거는 낮에 봐야지. 점심 먹고 몽롱하게 졸라고 할 때 그런 거 봐야지. 자기 전에는 깨끗하게 정리하고 하루 일과를 정리하고 뭐 하라 그랬어요? 찬송하고 기도하고 하나님과 함께 깊은 수면 속에 들어가면 몇 시간만 자도 거뜬하죠. 이런 지저분한 것들에 쌓여가지고 정신이 혼란하면 내 영도 혼란하죠. 음란한 걸 죽여라. 부정한 걸 죽여라. 부정은 육체적 불결한 거, 육체적으로 불결한 거. 음란한 거는 영육에 다 포함된 것들. 세 번째, 사욕, 욕정이 일어나죠. 포르네, 어, 육체적 종합해가지고 그거는 욕정을 불러일으키는 내 감정의 충동을 갖다 줘. 그래서 정리해서 악한 정욕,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이라. 악한 정욕은 나쁜 충동입니다. 반드시 충동이 일어나요. 사람은 충동이 일어납니다. 좋은 것도 충동이 일어나고 나쁜 것도 충동이 일어나고. 좋은 것은 충동이 일어날 때 붙드는 거고 나쁜 것은 충동이 일어날 때 예수 이름으로 물러가라. 사람은 충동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행동이. 싫어요, 안 해요, 못해요. 충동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에 충동을 받아야죠. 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면 내가 해야지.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면 내가 하게 하십시오. 그게 양의 습관이죠. 염소는 안 해요, 싫어요, 못해요. 한 게 없어, 주님 앞에. 주님이 오셨다면 제가 했겠죠. 내 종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다. 충격 안 해요. 한 게 없어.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 악한 일에 얼마나 나쁜 일에 충동을 받아요. 아무리 겉포장은 좋아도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악한 충동은 값을 치러야 돼. 이 모든 거는 값을, 죄는 값을 치릅니다. 반드시 치러요. 이게 무서운 거예요, 우리한테. 우리가 죄를 지을 수 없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기 때문이지만 죄값은 반드시 치러야 돼. 반드시 치러요. 그거나 우리 마음에 아, 분명하게 확실하게 심어놔야 돼. 죄값은 반드시 이 땅에서 치러야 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옳다는 것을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입증시키고 천국으로 데려가는 거죠.
어저께 우리는 봤잖아요. 사탄에게 육체는 내주되 영은 가까스로 구원받는다. 육체를 내준다는 게 뭘까요? 충격 안 받았어요, 여러분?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솔직하게 얘기해. 사탄에게 육체 내준다는데 충격이 돼요, 안 돼요? 죄를 계속 지으면 사탄에게 육체 내준다니까. 그게 무슨 말이에요? 두렵지 않아요? 베드로에게는 밀가부르다 하리라 사탄이 너를. 내가 은혜로 붙잡아주지 않으면 너 사탄이 밀가, 밀가 보셨어요? 밀가, 밀가, 뭐지요? 밀가부르, 밀을 이렇게 하는 거? 키, 그걸 뭐라 그래요? 키질. 밀가부른다 그래? 하잖아요. 그, 마음대로 한다, 너 가지고. 사탄이 내 육체를 가지고 마음대로 한다고 생각해봐요. 하나님도 도저히 안 될 때는 내줘버리신다니까. 그럼 네 마음대로 해봐라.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 죽여야 돼. 반드시 죽여야 돼. 왜? 죄에는 값을 묻기 때문에. 그게 하나님의 자녀죠. 여러분이 자녀를 키울 때 자녀가 말 안 듣는데 그대로 두겠어요? 그래, 너 알아서 해라. 그래. 하도 하도 안 되면 알아서 해. 그럼. 고린도전서 오 장 오 절 사탄에 내준다. 죄는 두려운 겁니다. 무서운 것입니다. 그러나 좋은 것입니다. 그 둘 사이에서 우리는 선택을 해요. 기름 좋잖아요. 냄새 좋잖아요. 맛이 좋잖아요. 지지고 볶고 태우고 좋잖아요. 그러나 떼서 불살라서 드려라.